주일 예배를 사도신경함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사랑의 하나님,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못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코로나가 끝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가 걸리신 분들은 다 낫게 해주세요. 그리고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들이 힘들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프지 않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주님을 안 믿는 친구들도 주님을 믿게 해주세요. 그리고 불쌍한 사람도 없고 지구가 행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우리 꿈땅 초등부 친구들, 네, 우리 사 학년 친구들은 오늘이 초등부에서는 드려지는 네, 마지막 예배예요. 네, 그동안 아, 이 사 학년 친구들, 이 초등부에서 함께 했던 그 모든 시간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그리고 또 기도하고요. 어, 이제 오 학년이 이제 코앞에 있는데 이제 소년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년부 어, 지, 진급을 해서 거기 소년부에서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사 학년 친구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또 내년 일 년 동안 더 이제 목사님과 함께 초등부에 있을 우리 지금 삼 학년 친구들도 목사님이 기억하고 기도할게요. 자, 목사님 목소리랑 그리고 영상 잘 보이나요? 얼굴? 아, 잘 보여요? 고마워요. 자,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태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네, 다 한번 찾아볼까요? 다 찾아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생, 성경책 색인에는 마라고 써 있을 거예요. 마. 네. 마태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자, 이제 천천히 같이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박사들은 별을 보고 뛸 듯이 기뻤습니다. 집으로 들어가 보니 아기가 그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들은 엎드려 아기에게 경배하고 보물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펜이 있는 친구들, 표시하고 싶은 친구들은요, 지금 한번 표시해 볼게요. 박사들은 뛸 듯이 기뻤습니다. 박사들은 뛸 듯이 기뻤습니다. 십일 절 보면 경배, 경배하고 그리고 또 뭘 드렸다고요? 예물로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표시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제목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뛸 듯한 기쁨. 다시 한번 시작! 뛸 듯한 기쁨. 네, 같이 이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질게요. 목사님이 이 사진에 있어요. 이 사진에 누가 목사님일까요? 네. 어, 못 찾는 친구들은 당연히 없겠죠. 저희 요셉 분장을 하고 있는, 마스크를 썼지만 요셉 분장을 하고 있는 저 남자, 키 큰 남자가 목사님이에요. 어제 만난 친구들도 있고 만나지 못한 친구들도 있지만 어, 어제 만난 친구들은 목사님을 기억할 거예요. 그래서 어제 못 만난 친구들도 한번 같이 보라고 목사님이 이렇게 사진을 좀 준비해 왔어요. 이 초등부 친구들만이 아니라 유년부 친구들, 그래서 내년에 삼 학년으로 진급할 친구들도 만났고요. 그리고 형, 누나, 오빠, 언니들도 만났어요. 삼 학년, 사 학년 친구들도 만났고 다 만났죠. 목사님이 너무 기뻤어요. 오랜만에 우리 친구들을 만나서 너무 기쁘고 반가웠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어떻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목사님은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뭘 하면 기뻐요? 평소에? 스마트폰 게임을 하면 기쁠까요?
기뻐요? 기쁜 친구들도 있고요. 그럼 좋아하는 유튜버의 영상을 보면 좀 기쁠까요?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누르고 있는 그 유튜버가 있잖아요. 그 유튜버의 영상을 보면 기분이 좋아질까? 기쁠까? 어, 좋을 수 있죠. 아니면 요즘에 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하고 있거나 아니면 집에서 하고 있는 운동? 그런 게 있으면 그 운동 때문에 기쁠까? 네, 기쁠 수 있어요. 그런데 잠시 잠깐이에요. 스마트폰, 그리고 유튜버의 영상, 그리고 운동. 이건, 이것은 잠시 잠깐일 뿐이에요. 우리에게 정말 영원한 기쁨을 주실 분은 누굴까? 그걸요, 박사들은 찾아냈어요. 동방의 박사들은 자기들의 뛸 듯한 기쁨을 누구에게 표현을 했을까요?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 자기의 뛸 듯한 기쁨을 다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별을 보고 기뻐했다라는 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게 기쁜 거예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게 기쁜 거예요. 그래서 박사들은 그걸 알고 기뻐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그냥 기쁜 게 아니라 뛸 듯한 기쁨으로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박사들, 이 박사들은 공부를 못했을까요? 공부를 못했다면 박사가 아니죠. 아니면 박사들은 시간이 많이 남아서 그 예수님께 찾아왔을까요? 아니에요. 박사들은요, 연구할 거리가 엄청 많아요. 그런데 박사들은 내 삶에 가장 중요한 걸 알았어요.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해도, 아무리 내가 할 일이 많아도 나에게 진짜 기쁨이 되시는 분이 누군지를 분명하게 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공부를 많이 해도, 많은 것을 알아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빠도 진짜 나의 기쁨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동방 박사들이, 박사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내 소원 좀 들어주세요. 내가 평상시 정말 너무나도 지금 어, 내 집이 너무 어려워서 좀 돈을 좀 많이 벌 수 있게 해주세요. 내가 아무리 박사가 됐어도 저는요, 더 많이 알고 싶어요. 예수님, 예수님은 그럴 수 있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제 소원 하나쯤은 들어주실 수 있잖아요. 자기 소원 빌려고 찾아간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 뭘 했어요? 경배를 했어요. 그리고 예물을 정성스럽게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 이거 오해하면 안 돼요. 내가 아 오늘도 예수님께 뭔가를 받아야지. 하나님께 내가 뭔가를 받아야지. 그러려고 이 자리에 있으면 안 돼요. 아 오늘도 내 소원 열심히 빌어야지. 이러려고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 경배하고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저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경배하고 예물을 정성스럽게 드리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을까? 이 땅에는요, 예수님이 태어났을 그 당시와 지금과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죄가 많았고요. 욕심이 많았고요. 시기가 많았고요. 싸움이 여기저기서 생겨났고요. 어둠이 짙었던 그 땅, 그 시기였어요. 그때였어요. 근데 그런 이 땅에 예수님은요, 죄를 구원으로 바꾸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욕심을 나눔으로 바꾸셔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을 나누게 하시고 시기를 사랑으로 바꾸셔서 아, 내 이웃을, 내 친구를, 나의 엄마 아빠를, 나의 동생을 사랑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싸움을 여기저기에서 피 터지게 싸우는 그 싸움을 용서로 바꾸셔서 내가 오늘도 예수님 때문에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이 어두운 땅에 내가 누군지도 모를 만큼 어두운 땅에 빛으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누군지를 알게 하셨어요. 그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예요. 여러분, 이 성탄 예배 그리고 또 졸업 예배로 드려지고 있는데 오늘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세요. 이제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목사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 죄와 욕심과 시기와 싸움과 어둠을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과 나눔과 사랑과 용서와 빛으로 바꾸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살고 함께하여 주세요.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주기도문과 축도로 모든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축도로 모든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성령님의 충만 교통하심이 앞으로도 영원히 예수님께 경배하고 내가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을 최선으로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렇게 살아가길 원하는 초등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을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금 사 학년 친구들은 어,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는 소년부 소년부 예배를 가야 돼요. 소년부 줌 예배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공지 광고를 하게 될 텐데 그 광고를 잘 듣고 소년부 예배로 다음 주부터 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 삼 학년 친구들은 사 학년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지금 삼 학년 친구들은 여기 초등부 예배로 드려지는 거예요. 우리 사 학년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삼 학년 친구들도 내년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누구 울어요?
<laughs> 아니,
<laughs> 누가 울어? <laughs>
안녕히 계세요.